안녕하세요. 세종대학교미래교육원 무용학 전공 실용무용 과정 지도교수 정형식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브레이킹, 비보잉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동작 중 하나인 식스 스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식스 스텝, 식스 스텝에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Let's go! 네. 자, 지금부터 식스 스텝을 배워볼 건데요. 식스 스텝은 말 그대로 여섯 가지의 동작을 이루어서 하는 스텝입니다. 자, 여섯 가지 동작은 어떻게 되냐? 일단 식스 스텝은 풋워크의 일종인데 이 풋워크는 앉아서 하는 거예요. 근데 앉아서 하면 여러분들이 동작을 할 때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먼저 서서 제가 식스 스텝의 기본 원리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발이 앞으로 나갑니다. 자, 두 번째 다리가 뒤로 가요. 그리고 이 첫 번째 갔던 다리를 제자리 이렇게 놔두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다리를 이렇게 감아주고 이 감아준 다리를, 감아준 뒷다리를 뒤로 빼고 이 앞에 있는 다리가 뒤로 오면서 이렇게 여섯 번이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간단하게 원리는 이렇게 여섯 가지인데 이 여섯 가지를 앉아서 할 때 더욱 쉽게 익힐 수 있도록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스 스텝의 여섯 가지 동작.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앞자세. 풋워크의 가장 기본이 되는 자세 중 하나인 앞자세와 손을 짚고 이렇게 엎드려 받쳐 자세에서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는 뒷자세가 있습니다. 자, 특히 뒷자세 할 때 이렇게 손가락으로 짚, 짚는데 여러분들은 손가락으로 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 손바닥으로 이렇게 짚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게 뒷자세, 이게 앞자세입니다. 이렇게 해서 벌써 두 가지의 동작을 익혔습니다. 자, 다음 인디안 스텝입니다. 자, 인디안 스텝은 제자리에 서서 한 발이 다른 발 앞에 놓아지는 겁니다.
반대쪽. 자, 하나, 둘. 이렇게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두 가지는 뭐냐? 바로 훅입니다. 훅. 이렇게 감아주는 훅인데 이 훅을 앉아서 하게 되면 풋워크 앞자세에서 손을 짚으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바닥을 짚으세요. 초보자들은 훅. 그리고 앞자세가 오고 반대쪽도 훅입니다. 자, 이렇게 훅을 하시면 이제 식스 스텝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식스 스텝이 완성이 되냐? 먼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옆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훅을 합니다. 자, 그리고 훅에서 감겼던 이 다리를 뒤로 빼요. 인디안 스텝입니다. 자, 아까 우리 인디안 기억나시죠? 인디안, 인디안, 인디안 스텝. 자, 뒷자세에서 인디안이 나가는 거예요. 인디안 스텝. 자, 그러면 훅, 인디안, 뒷자세, 인디안, 훅, 그리고 앞자세. 이렇게 하면 식스 스텝이 완성이 됩니다. 자, 한번 제가 숫자를 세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자세가 하나예요. 하나, 둘, 훅입니다. 인디안 셋, 뒷자세 넷, 인디안 다섯, 훅 여섯입니다. 자, 그리고 제자리죠. 자, 이것들을 연결 동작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식스 스텝이 완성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음악에 맞춰서 식스 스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